자, 이번에는 의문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의문문은 뭘, 말 그대로 어, 일반 문장을 질문으로 만드는 과정이에요. 오케이, 질문으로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I am a man 하면 나는 남자다란 뜻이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질문으로 나는 남자인가? 혹은 나는 학생인가? 나는 행복한가? 여기에 a man 자리에 a student도 올 수도 있고 아니면 형용사인 happy도 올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다 내가 물어보는 건 내가 내 자신한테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내가 남자인가? 내가 학생인가? 내가 행복한가? 이런 식으로. 그럴 때 비동사가 앞으로 튀어나가서 순서가 바뀌면서 am I happy? 이런 식으로 어, 바뀐다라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A가 이렇게 물었단 말이에요. 내가 행복한가? 라고 물었으니까 B는 응, 너는 행복하지. 이렇게 했을 때 대답을 뭐라고 해야 될까? Yes. 너니까 Yes, you are. 이렇게 하고 사실 여기에 happy가 생략이 되어 있었다라고 지난번 강의에 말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 괄호 안에 있는 거를 지우면 뭐만 남게 돼요? 요것만 남게 되죠? 그래서 yes, you are. 아니면 너는 행복하지 않다? No, you aren't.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 우리가 했었어요. 자, 그렇게 해서 비동사의 종류에는 am도 있고 are도 있고 is 같은 것들이 문장 앞에 나와서 이렇게 질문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죠. 물론 are이 왔을 때는 주어가 이 자리가 you가 돼야 되기도 하겠고 is가 올 경우에는 삼인칭 단수 같은 he라든가 she가 와야 되겠죠. 자, 이번에는 두 번째로는 어, 일반 동사의 의문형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반 동사의 의문형은 뭐가 있을까? 자, 예를 들어서 음, 나는 너를 안다 라고 했을 때 I know you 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걸 의문형으로 만들면 내가 너를 아니? 라고 물어보고 싶으면 비동사처럼 얘네 일반 동사는 앞으로 튀어나갈 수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do의 도움을 받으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do I know you? 이렇게 물어보면 응 라고 대답하면 응, 너는 나를 알아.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되니까 yes가 되어야 되겠고 얘는 you가 되어야 되겠고 yes, you know me 이렇게 원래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자, know me, know you 얘네 두 개가 중복이 되고 있으니까 이 know me를 뭘로 바꿔주냐면 do로 바꿔줘요. 그래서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do로 물어봤으니까 do로 대답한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yes you do 이렇게 하면 되고 no일 경우엔 no you don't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he eats chicken 이거잖아요. 그는 치킨을 먹는다인데 s가 붙은 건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붙었죠. 자, 그러면 얘를 의문형으로 만들면 do의 도움을 받으라고 했지만, 그죠? 삼 인칭 단수니까 얘가 es로 변하고 he 그대로 내려오고 eat는 원상 복귀, chicken 그대로 써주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대답을 뭐라고 하면 될까? Yes, he. 자, does로 물어봤으면 does로 대답. Yes, he does. No, he does not을 줄여서 뭘라, 뭐라고 할 수도 있다? Doesn't라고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과거형도 마찬가지가 돼요. 과거형도 마찬가지로 한번 보면 얘가 그는 치킨을 먹었다라고 하면 이렇게 되겠죠. 먹었다 어떻게 돼요? ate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얘를 그는 치킨을 먹었니? 라고 의문형으로 만들면 이 do가, 이 does나 do가 무엇으로 변할까? 무엇으로 변할까요? does나 do가. 그렇죠. did로 변한다라는 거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또 변동이 없고 대답도 마찬가지로 did로 물어봤기 때문에 얘는 did로 대답을 한다. 그리고 얘도 did로 바꿔준다. 얘는 didn't가 된다. 이러한 간단한 룰이 생기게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진행을 한번 볼게요. 진행을 해드리려면 예를 들어서 어, you are driving. 자, 그 진행형에 대한 설명을 아까 아, 지난번 강의에서 했었어요. 그러면 너는 운전 중이니? 라고 만들고 싶으면 너는 운전 중이니? 라는 의미로 만들면 비동사는 앞으로 튀어나갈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are you driving? 이런 식으로 문장의 순서가 바뀐다라는 거고, 뭐 여기서는 이제 뭐 비동사가 여러 개가 있으니까 뭐 is he driving? Or is she driving? Or am I driving? 내가 운전 중인가? 뭐 이런 식으로 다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대답으로 너 운전 중이니? 라고 하면 무슨 대답을 어떻게 할까요? 비동사로 물어봤으니까 비동사로 물어보면 비동사로 대답한다. 그러면 yes I am.
그쵸? Yes, he is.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한 가지 더. 그러면 시제가 과거로 한번 해볼게요. 얘를 시제를 한번 과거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뭐가 들어갈까? 너는 운전 중이었구나. 운전 중이었다. 과거에 너는 운전 중이었다. You were이 되겠죠. 그러면 비동사가 앞으로 튀어나오면 너 운전 중이었었니? 라고 묻게 되는 거고, 뜻이 다시 너 운전 중이었니가 되겠고, 얘는 뭐가 돼? he, he 경우에 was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대답도 마찬가지로 비동사로 대답을 하지만 과거로 대답을 해야 되니까 얘는 am의 과거인 yes I was, yes he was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주면 완벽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게 개념 설명이었고요. 자, 교재로 오게 되면 선생님이 설명을 좀 해놨었죠. 아이고, 화면 다시 바꿔, 바꿔볼게요. 자, 의문형 이렇게 했었고, 제가 선생님이 설명을 했던 건 이거였었어요. 그쵸? 자, 비동사일 경우에 am, is, are, was, were, do, did 이렇게 진행형을 의문형으로 만드는 거. 자, 이렇게 되면 어, 예문들은 선생님이 어, 음성 녹음으로 같이 한번 녹음을 해 놓겠습니다.